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간판 보이시죠? 다육나라 선인장에 제가 또 놀러 왔습니다. 예쁜 다육이 보여드릴게요. 이제 조금 날이 따뜻해져서 이렇게 앞에다 내놓으셨네. <laughs> 얘 누구게요? 얘 좀 보세요. 얘 누구 같은가요? 보세요. 누구게요? <laughs> 아유, 재밌어요. 얘가 오팔리나예요. 오팔리나가 지금 보세요. 완전 대품 창 같으죠? 제가요, 뼘으로도 안 돼요. 한 뼘하고, 안 예뻐도 좀 그냥 이해해 주세요. 한 뼘하고 반. 제 뼘으로. 제가 한 뼘이면 여기서 여기까지면 17cm 나오거든요. 한 뼘하고도 반. 이렇게 대품. <laughs> 대품 오팔리나인데요. 아주 특이합니다. 여기 피멍이 들면서 나와요. 이렇게. 피멍. 이렇게 피멍 들면서. 여기 보이시죠? 가장자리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는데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아가들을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많이 품었어요. 보세요. 이렇게 아가를 많이 품었죠? 멋져요. 멋져. 얘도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품었어. 너무 멋집니다. 네, 가격 보여드릴게요. 오팔리나 5만원이에요. 5만원에 판매되는 오팔리나를 소개해드렸어요. 얘는 칼라 장군이거든요. 장군인데 여기 요거 있죠. 요거. 얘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여기 여기가 여기 요 몸에서 요 몸이 얘가 아주 진짜 아주 이쁘게 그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칼라 장군입니다. 칼라 장군 지금 두수가 이렇게 많죠? 하나 이렇게 들어볼게요. 자구가 이렇게 많죠? 아주 멋져요. 칼라 장군 3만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파랑새도 소개해드립니다. 파랑새 내 거는 완전히 그냥 웃자라가지고 치마 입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마디게 이렇게 이쁘게 기르시나 모르겠네. 파랑새 이렇게 이쁘게 길렀습니다. 4두 이상 되네요. 얘는 5두, 둘, 넷, 여섯. 얘는 6두. 다 4두 이상 됩니다. 파랑새 가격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28,000원이에요. 파랑새. 얘는 4두네. 4두인데 두수가 큽니다. 여기 외에는 어머 수영도 이뻐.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있는 파랑새 28,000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바위솔이에요. 바위솔인데 얘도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드네. 수영도 보세요. 뺑 돌아. 이렇게 뺑 돌려가면서 아주 멋지네요. 아, 다 그래요. 다. 자구를 요렇게 아이, 어머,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품었네. 바위솔이에요. 3,000원이에요. 요런 포토가. 여기 이렇게 뺑 돌아. 어머, 얘 좀 봐. 얘는 너무 <laughs> 어머, 규칙적으로 아주 동그랗게 그렇게 바위솔이 자구를 저렇게 품었습니다. 3,000원이에요. 한 포트에. 세툴로사도 보여드릴게요. 세툴로사 지금 한창 꽃필 때죠. 얘 꽃 피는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세툴로사. 얘는 그냥 이렇게 놔두면은 이렇게 바닥에 붙어서 번식하는 아이예요. 세툴로사. 세툴로사는 10,000원에 한 포트 10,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어머, 꽃이 너무 이쁘게 올라와. 오십령옥이에요. 오십령옥인데 여기 보세요. 한 포트에 2,000원 하는 오십령옥도 보여드립니다. 오십령옥을 한 포트, 얘 꽃도 아주 예뻐요. 민들레 비슷하게 피는데 꽃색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오십령옥 한 포트에 2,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여기 보세요. 블루엘프. 아우, 너무 이뻐. 어쩌면 좋아. 요 색깔 좀 보세요. 얘 좀 보세요. 요렇게. 아우, 아주 환상이네. 얘가 분 입은 아이들이 저 물이 들면 요렇게 환상처럼 보이더라고요. 블루엘프 이름표 보여드릴게. 한 포트에 4,000원이에요. 4두씩 있습니다. 4두, 5두 이래요. 한 포트에 4,000원씩 소개를 해요. 다 4두 이상입니다. 4두. 지금 보이는 아이는 송엽국이에요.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핫핑크색으로 이렇게 꽃이 피죠. 송엽국입니다. 송엽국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주 예쁘게 꽃이 피는 송엽국. 한 포트에 3,000원이에요. 한 포트에 3,000원씩 하는 송엽국을 소개해드렸어요. 너무 이뻐. 환상이에요. 저 환상. 아, 얘가 저 빛이 있으면 더 이쁘게 나오는데. 얘는 오렌지 멀로예요. 오렌지 멀로인데 보세요. 이거 약간 젤리빛 같이 보이죠? 오렌지 멀로입니다. 여기 가장자리가 지금 붉게 물들었죠. 이렇게 얘가 더 빨갛게 물이 들어요. 빨갛게 젤리처럼 젤리빛을 내면서 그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가운데는 옥색이 나오면서 그래도 아주 환상입니다. 분도 이렇게 입었잖아요. 그래서 더 환상이에요. 오렌지 멀로 요런 아이 30,000원입니다. 30,000원. 아유, 가격표를 보여드릴게. 오렌지 멀로 지금 두수가 꽤 커요. 제가 이렇게 뼘으로 이렇게 재보죠. 오, 아주 색감이 아주 환상이네 진짜. 어쩌면 이런 색깔들을 내지. 너무 이뻐요.
얘도 보세요. 이쁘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쁘죠? 창이에요, 창. 예, 바로 얘 보세요. 얘가 짧은 잎 적성입니다. 짧은 잎 적성인데요. 물이 지금 이렇게 주황색도 아니고 레몬빛도 아니고 저는 그렇게 지금 보이는데 영상에는 지금 그렇게 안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주황색도 아니고 핑크색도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그린색이 섞여져서 삼색이 나왔는데 아유 너무 이쁩니다. 짧은 잎 적성이에요. 짧은 잎 적성. 이런 아이 10만원입니다. 10만원에 판매되는 짧은 잎 적성을 소개해드려요. 아유 아가들이 튼실하고 아주 너무 좋네. 여기요 말간입니다. 말간. 얘는요 입장을 보세요. 요렇게 이뻐요. 진짜 제가 장미꽃을 자꾸 표현하는데 이렇게 위에서 보세요. 장미꽃 같으죠? 저는 아가를 볼 때 이렇게 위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또 뭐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하면서 봅니다. 얘는 입장이 이렇게 도톰하면서 환엽이에요. 말간입니다. 말간인데 얘가 지금 묵은둥이 제가 못 봤거든요. 그래서 저기 설명을 들었는데 묵은둥이는요 여기 입장이요 말갛게 그 저기 뭐야 저 오렌지 몰로 같은 애들 입장이 속에가 말갛게 젤리처럼 그렇게 보이죠? 색감이 물들면서 얘도 그렇게 젤리처럼 그렇게 맑아진대요. 그래서 이름이 말간인가 봐요. 말간입니다. 어머 얘는 각도 있네. 요렇게 여기 이렇게 각도 나왔네. 어머 얘 너무 멋있다. 이렇게 각이 나온 아이들이 또 얘네들이 또 몸값 하는데. 아유 제가 또 그렇게 설명드리면 안 되죠? 네, 말간입니다. 말간인데 한 포트에 7만원씩 합니다. 말간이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예, 비싼 줄 제가 압니다. 말간 요렇게 이쁜 아이들을 지금 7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홍포도인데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요렇게 저 수형이 요렇게 잡혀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 여기 또 나와요. 홍포도. 여기도 또 나오고. 아유, 요런 아이들을 보면서 그거 자라는 재미를 본답니다. 아유, 뭐 얘는 또 여기가 있네. 여기가 또 이렇게 있잖아요. 아유, 예뻐요, 예뻐. 저는 요 식물이요, 식물도 살아있는 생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그렇게 우리들한테 이렇게 기쁨을 주는데 그게 너무 기특한 거예요. 홍포도 지금 이렇게 있는 아이 한 포트에 3만원씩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보세요. 얘 이렇게 많잖아요.
입장에 요런 아이들 있죠? 요렇게 이렇게 홍포도는 요렇게 자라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잎장을 이렇게 띄워주세요. 요렇게 띄면 여기 이쁘죠? 목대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쁜 겁니다. 그 다육이도 또 그렇게 하면은 기르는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 여기요 보세요. 제가 덴섬에 요즘 꽂혔잖아요. 덴섬. 얘가 꽃이 이렇게 피는데요. 뺑 돌라 꽃이 피는데 그렇게 이쁜 아이를 봤어요. 제가 얘 들어볼게요. 여기 분 이렇게 심었는데 분재 같으죠? 어머, 얘는 목대도 이렇게 굵어. 어머, 어머, 얘 좀 봐. 얘 꼭 아가가 엉덩이 내밀고 있는 것 같으네. 예? 여기 이렇게. 어머, 얘 수영 너무 웃겨. <laughs> 얘 좀 봐. <laughs> 얘 이렇게 완전히 수형이 잡혔죠? 지금 여기 목대가 이렇게 굵죠? 제가 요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요렇게 뿌리가 요렇게 나오려면은요, 실생으로 길러서 이렇게 자라야 된대요. 그래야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통으로 나온대요. 근데 요즘 이제 나오는 아이들 요런 데 끊어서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 있어요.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은 뿌리가 잔뿌리가 나온대요. 잔뿌리. 그래서 요렇게 만들기가 조금 어렵다고 그러시네요. 근데 얘는 진짜 너무 이뻐. 여기 또 하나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얘도 보여드릴게요. 얘도 수형이 이쁘죠? 수형이 이렇게. 저는 분재를 이런 식으로 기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잎사귀 요렇게 요렇게 그렇게 분재는 그렇게 기르거든요. 얘 뿌리 이렇게 나온 거 보세요. 분재처럼 이렇게. 덴섬이 난 이렇게 기르는 줄 몰랐어요. 근데 덴섬 뿌리를 이렇게 관상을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덴섬에 꽂혔답니다. 지금 덴섬이요. 덴섬을 이렇게 뿌리를 보려고 이렇게 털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오, 뿌리가 이렇게 굵은 뿌리가, 와우, 얘는 뿌리가 멋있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 뿌리를 올려서 이렇게 목대가 있게. 저는 여기다 돌을 하나 받쳐줬어요. 얘보다 작아요. 아주 작은 아이 또 저도 또 해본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다 돌을 하나 받쳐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심었어요. 근데도 걔도 괜찮더라고요. 얘 이렇게 보세요. 요런 아이 2만원입니다. 요렇게 해서 집에 데려다가 이렇게 심으셔가지고요. 분재처럼. 저 같으면 이렇게 다 잘라줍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요런 아이들 다 잘라줘요. 그리고 여기 처지는 아이들 있죠? 이런 처지는 아이들은 저도 이렇게 잘라줍니다. 분재는 그런 식으로 기르거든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잘라줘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딱 이렇게 우산처럼 요렇게 자란답니다. 그렇게 해서 기르는 아이예요. 어머, 얘 괜찮네. 요거 보세요. 2만원이에요. 꽃이 아직도 필 꽃이 많이 있습니다.
오, 조금 전에 저기 얘 덴섬이요. 이렇게 된 아이, 이렇게 늘어진 아이, 이렇게 뽑으면은 이렇게 늘어져서 보였죠. 그런 거 내가 요렇게 동그랗게 자르시고 여기 처지는 아이들도 짝싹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면 요렇게 깔끔하게 나오죠. 이렇게 계속 여기서 또 나오면은 새순이 나오면 또 잘라주세요. 잘라주면 위로 번식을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자라나오면서 번식을 하죠. 그럼 여기가 납작하게 이렇게 쫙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요 뿌리 좀 보세요. 뿌리 지금 요렇게, 지금 요 아이 뽑은 아이입니다. 여기 분에 있는 아이, 여기 뿌리가 목대가 이렇게 나오죠. 여기다가 뭐 이쁜 돌 같은 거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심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뿌리도 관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됐으면은 이렇게 틀고 싶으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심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쁜 덴섬이요. 제가 요즘 요 덴섬에 꽂혔잖아요. <laughs> 덴섬. 요 이쁘죠? 어? 분재같이 이렇게 이쁘죠? 여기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아가들 이렇게 잘랐습니다. 근데 예뻐지기 위해서 이렇게 이발을 한 거예요. 이렇게 덴섬을 또 멋지게 기르시라고 이렇게 또 설명까지 하면서 소개를 해드려요. 보라보라 하나이 소개해 드릴게요. 아유 예쁩니다. <laughs> 아이고 나는 다육이 농장 오면 너무 기분이 좋아. 이렇게 보라보라 하면서 이렇게 있죠? 얘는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스타마크예요. 스타마크. 얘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스타마크 8,000원에 소개해드려요. 보라보라 하면서 여기 입장 가장 여기 가운데 좀 이렇게 보세요. 꽃같이 이렇게 이쁘죠? 아유 꽃이에요, 꽃. 아주 이쁩니다. 어머야, 얘는 또 뭘로라네. 뭘로 이렇게 아가도 보여드려요. 이렇게. 아유 예쁩니다. 뭘로. 가격도 착하네요. 3,000원이에요. 뭘로. 두수는 그렇게 뭐 뭘로 큰 저기보다는 좀 저기 작은 아이인데 그래도 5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뭘로 3,000원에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일본 미니마예요. 미니마. 일본 미니마예요. 쭉 보여드릴게요. 어우, 잎장이 자세히 보니까 너무 이뻐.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일본 미니마 한 개 5,000원인데요. 세 포트를 사시면은 12,000원에 드립니다. 일본 미니마. 아이고, 잎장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 가까이에서. 이거 보세요.
짜잘한 잎장이 이렇게 나왔는데 아주 이쁘죠? 오, 예뻐요. 예쁜데 여기 또 자구도 달고 있어. 다 이두입니다. 이두로 있는 일본 미니마예요. 예, 요렇게 세 아이 요렇게 해서 합식하면 이쁘겠어요. 세 아이, 세 아이, 뭐 이렇게 한 다섯, 여섯 아이 합식을 하려면은 지금 요렇게 보세요. 한 아이를 이렇게 가운데다 심고 요렇게 대체적으로 다섯 아이를 요렇게 심으면은 한 아이 가운데 심고 다섯 아이를 심으면은 구도가 딱 맞더라고요. 요 여섯 아이 심으면은 여기 간격이 벌어져요. 근데 다섯 아이 심으면 구도가 딱 맞더라고요. 트윈베리를 소개해드립니다. 베리 종류가 이렇게 또 여러 아이예요. 아이스베리, 뭐 얘는 트윈베리. 아, 또 갑자기 생각을 하니까 베리가 여러 종류입니다. 베리베리요, 베리요. 지금 베리는 한 포트는 4,000원이에요. 하나 아이 들고 볼게요. 요거 보여드리려고 묵은둥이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많죠? 하엽이 이렇게 많으면은 몇 년씩 묵은 얘네들이 묵었어요. 묵은 거예요. 하엽이. 트윈베리, 트윈베리. 요거 한 포트는 4,000원인데 세 포트 데려가시잖아요. 요렇게 세 포트, 요렇게 세 포트를 하시면은 세 포트 합식하면 이쁘겠네요. 세 포트를 합식하면은 좋은데 세 포트 데려가시면은 10,000원에 드린대요. 3, 40이 12,000원인데 2,000원 빼고 10,000원에 드린답니다. 여기 얘는 또 자라고사가 요렇게 물이 드네. 아유, 참. 아가들 왜 이렇게 이뻐? 어우. 자라고사 엣지래요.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자라고사 엣지. 한 아이는, 한 포트는 5,000원이에요. 세 포트 사시면은 12,000원에 드린대요. 12,000원. 그러니까 저희 5,000원 하는 아이가 4,000원씩 판매가 되는 겁니다. 자라고사예요. 자라고사인데 얘는 물이 어쩌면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었죠? 자라고사 이렇게 물든 아이 전 또 아유, 여기 와서 보나? 여기 와서 봅니다. 네. 자라고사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네요. 얘도 이렇게 세 포트 합식하면 이쁘겠어요. 요렇게 세 포트 요렇게 합식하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포트 하시면은 12,000원입니다. 아이고, 다육이 한참 배워야 돼요. 얘 또 처음 보는 이름이에요. 대룰루, 룰루룰루, 네, 때룰루. 아니면 대굴룰루 해야 되나? 아유, 이렇게 피멍이 듭니다. 이렇게 이쁘죠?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이두 뭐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있네. 아유, 요런 아이가 8,000원에 판매합니다. 대룰루 8,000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창 이렇게 모둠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멋진 화산석 같은 화분에다. 화산석은 아니고요. 그런 화분이에요. 멋지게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어메야, 가격표가 없어요. 전화하셔서 문의하세요. 이렇게 창도 이렇게 합식해 놨는데 창밭같이 보이네. 아주 멋집니다. 여기 얘도 보세요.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심어놨죠? 아주 멋집니다. 전화로 문의하세요. 어머, 여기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습니다. 아유, 너무 이뻐. 저는 이렇게 다니면 힐링해요. 너무 이쁜 거예요. 여기 보세요. 아주 이 잎장 끝을 보세요. 무슨 형광색처럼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죠? 이렇게 이쁘게 물든 아이 레드볼이에요. 레드볼. 레드볼. 아유, 이름표 좀 보여드릴까요? 레드볼 12,000원입니다. 롱기시마 소개해드릴게요. 아유, 롱기시마 아주 그냥 얘는 또 왜 이렇게 이쁘디야. 예, 제가요 여기 하엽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엽이 있으면 목대가 굵고 묵은둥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롱기시마 이렇게 이뻐요. 얘 6,000원이래요. 6,000원. 어머나, 가격도 핫해. 얘는 3등. 어머, 얘 진짜 이쁘다. 장미꽃 같으죠? 장미꽃 같이 이렇게 이쁘죠? 얘도 장미꽃 같아. 어머, 얘 왜 이렇게 이쁘대야. 롱기시마 6,000원이래요. 6,000원에 판매되는 롱기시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머, 너무 이쁘다. 라울이에요. 라울인데 얘 물든 거 보세요. 이게 핑크빛으로. 여기 보세요. 옥색깔이 나면서 가장자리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물이 들었죠? 얘는 핑크 라울이네요. 핑크 라울. 핑크 라울입니다. 이렇게 지금 물이 든 아이. 라울은 30,000원이고 분이 30,000원이에요. 이 분이 수제분이에요. 수제분. 요렇게 분채 요렇게 데려가시는 분들은 60,000원이면은 분채 이렇게 데려갑니다. 라울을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또 저기 쭉 있어요. 라울만 요렇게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30,000원이에요. 여기 보세요. 아유, 예뻐요. 라울도 우리 저기 다육마님들에게 대표적인 저기 다육이죠. 라울, 염자, 또 뭐야, 레티지아. 저는 라울이 그냥 하나만 기르려고 그랬는데 몇 개가 됐는지 몰라요. 라울이 지금. 이렇게 이쁜 라울을 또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우, 색감이 얘는 또 특이하네. 브라운 로즈예요. 브라운 로즈 하나 뽑아볼게요. 보세요. 주황 색깔. 여기는 핑크 비슷한 보라 색깔, 여기는 그린 색깔. <laughs> 아유, 색감이 <laughs> 요렇게. 아유, 뒷장은 또 보라색으로 요렇게 색감이요. 표현이 좀 뭐라 그럴까, 좀 멋있는 색깔. 그렇게 이쁘네요. 브라운 로즈. 아, 그냥 멋있다 그럴게요. <laughs> 브라운 색감이. 브라운 로즈 10,000원이에요. 여기 2두씩 있어요. 다 2두 이상입니다. 2두 이상 있는 아이 10,000원에 판매를 하고요. 외두짜리도 있어요. 외두짜리 2두 이상은 10,000원이고요. 이렇게 외두인 아이는 4,000원에, 외두는 4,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후레뉴예요. 또 요렇게 물이 요렇게 드는 아이도 여러 아이들 있는 중에 있어야 그 색감이 어우러지면서 이쁘죠. 우리 다육맘님들 이렇게 보시면서 후레뉴인데 얘도 달궈져 가지고 잎장이 이렇게 짧은 거예요. 후레뉴가 달궈지지 않으면 좀 이렇게 기더라거든요. 근데 얘는 달궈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잎장이 짧으면서 이게 완전 군생인데 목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거 잎사귀가 가려서 이렇게 꿀벅지, 이거 보이시나? 여기 꿀벅지, 이렇게 꿀벅지예요. 데려다가 예쁜 옷 좀 입혀갖고 이렇게 좀 돋보이게 좀 해주세요. 얘 후레뉴 물이 주황색 비슷하게 얘는 물이 들었어요. 주황색 비슷하게 물이 들었는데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얘는 또 뭔가 이 변형도 왔네. 하트처럼 요렇게 단품이라는 걸 말씀을 <laughs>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또 이거 누가 사셨는데 그거 주세요 하시면은 또 사장님이 또 네, 힘드시니까 사실 분은 빨리 주문하세요. 아이고야. 지금 요렇게 물이 든 아이 보세요. 예쁘죠? 광택이 약간 있으면서 얘는 이렇게 또 물이 들었네. 아유, 질리언 금입니다. 다 다육이 아이들이 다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얘는 분 입은 건 아니고 광택이 있으면서 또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질리언 금이라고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제 화면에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렇게 줄금이 이렇게 있네요. 줄금이 있는 질리언 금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얘는 무슨 금인데 어디 보자. 로우 금이네. 로우 금. 어머, 로우 금이 이렇게 이뻐? 어머나.
러우 금같이 안 보이죠? 얘는 잎장도 이렇게 두툼하네. 근데 여기가 그 연 핑크, 가운데는 옥색이죠. 옥색에 이렇게 줄금이 있잖아요. 근데 가장자리가 연 핑크인데 어머에 어쩜 이렇게 고상해. 고상합니다. 요런 아이들이요, 약간 분이 나오면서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러면 그 색감이 어머 너무 이뻐. 너무 고상한 거야. 엄마야, 얘는 또 특이합니다. <laughs> 여기 잎장 보세요. 꼭 저기 튤립 잎장, 그 꽃잎장 같이 그렇게 잎장은 여러 아이, 얘는 여러 아이지만은 그런 모양을 하고 요렇게 또 나왔네. 아유, 이름이 뭔가? 원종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이게 한 포트에 8,000원 하는 원종 엘리자베스예요. 잎장이 재밌게 올라오네요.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꼭 무슨 튤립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여기 물든 아이 보세요. 어머, 얘. 아유, 워터메리 제가 저기도 했는데, 워터메리 이렇게 이쁜 아이들 꽃 좀 보세요. 꽃도 오래 가요, 워터메리는. 제가 얘도 보여드릴게. 꽃이 이쁘게 폈죠? 워터메리예요. 워터메리. 지금 여기 아이들, 얘네들 다 필 아이들입니다. 필 아이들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다 필, 이게 피면은 이렇게 소담스럽게 봉긋하게 그렇게 펴요. 얘 보여주시면 아시죠? 요렇게 이쁘게. 근데 꽃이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워터메리 지금 요렇게 있는 아이 3,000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한 포트에 3,000원이에요. 여기 이렇게 다육나라 선인장에 와서 멋진 선인장도 이렇게 지금 보고요. 힐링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